빨간 나는 똑같잖아요. 그게 뭐 윤월인가 윤달인가 뭐 있다며요. 왜요? 왜 그래요? 아니 부처님한테 그러면 반칙이지.
아우.
부처님 삐진다 이거. 아니 크리스마스 교회 가지고 스타일은 교회 가지고 이래야지. 자동차 그런데. 아이고 씨. 아 그래요. 바람이라도 되었을까?
오늘 신화는 안 합니까?
오늘 신화 안 하는 것 같은데.
근데 뭐 무당에 갑자기 일요일 날 한다고 하는데 신화는 원래 일요일 안 했다 이거야.
신화? 신화 안 했는데, 이제 뭐, 그 젊은 사람들이 또
뭐 순길이하고 찬이가
이제, 그건 모르겠어.
낮에 한번 해보자고. 낮에 안 하더만.
밤에만 함께,
낮에는 일요일밖에 안 된게네.
그러니까 난 일로 그러니까 낮에 하자고. 진이가 물때라.
밤에만 함께, 낮에 대회에서 성적을 못 낸 게.
그게 이제 안 비거든.
<laughs> 그 올빼미가
밤낮 틀릴게.
안 비게는.
돼갖고, 밤 돼야 이제 살아나고, 눈이 안 보여, 낮에는.
신안도 애복, 인원 애복 됩니까?
인원은 한 스물, 한 세네, 세 명
아이고, 마라. 근데 실제적으로 오는 건 한 3팀 정도 되겠네요.
그게 실제로 오는 거는 이제 뭐,
외부인하고 이러면 한 4팀.
네 팀까지 안 와. 외부인 와도 뭐,
김평에는
세 팀. 뭐.
이 정도의 그 공은 없고.
밤에 운동하면은 뭐, 자체로는 뭐,
아니 바람 불고 뭐 그늘지고 뭐 이도 저도 뭐 공기 나가면
사람이 많이 안 되지.
그, 떡도 좀, 그 친구 4부입니까, 아직도?
덩치, 아, 힘센 거.
파워 좋구나. 3부 올라갔습니까?
3부 올라갔나?
왜?
공격급, 그 친구 파워 좋대.
전에 한 번 올라갔나?
아, 사부.
아니, 저번에.
4강 한 번 갔나?
찬이가 이부제.
형님 못 냈네.
자기는 이제 2부 올라갔지, 전에.
순길이는 내가 저 찬이 뒤에 수비입니까?
뭐, 왔다 갔다 하는데, 그거 붙었는가.
순길이도 수비가 2부 되나?
그냥 3초박 더 하시죠.
승길이가 뭐, 2부 수준 되는데, 이제 지금은 이제 왔다리 갔다리 하네.
이것도 다 따라왔다 막
다 따라왔네.
8점에서 한 점은 못 올라가지네.
한 개! 다 왔다.
다 따라왔어.
오늘은 죽을 겁니다.
지금 만들어간 게 아니라.
너 얼마나
중국 가도 좋아하시는 거예요.
키가 좀 많이 가라앉더라고.
매월 최소 한 번
스님이
네가 버스도 하고 뭐 옛날에
아니 다 되는데 그걸 왜 트래피냐.
나랑 움직여야 돼.
중국 가도 제가 좋아하는 거잖아요.
나가 걸리면 잘했어. 내가 서브를 끌어서 함께 안 들어갈 수는 없고, 아이고 자기 하고 들어가고 이래 하더라.
우리나라는 최고 잘했어.
일본 활주로에서 축구하면 한번 차피면 저 쫄병들 막 200들 저 100m 뛰어 뒤로 가야 됩니다.
그래, 그래,
활주로 끝에. 활주로 끝에 0.5에서 빠져 있습니다.
미국하고 옛날 보면 완전 뭐.
그 워카로 씨 깎이고. 아니 그 워카로 차던 버릇이가지고 내가 회전을 좋아하거든요. 원래 워카로 뒤에 걸려가지고 축이. 워카
이거도 신화는 안 하던가 옛날에.
딱 그렇게 회전 그렇게 야무지게 좋아하거든요.
하는데 오늘은 안 하는 것 같네.
오늘 시.
오늘 이제
어우,
와우!
와!
기록이, 야.
그 점수라 그거 아이가.
오. 연놈 얼굴을 한번 보고 갑니다. 아, 게임 빵빵하다 이거. 아, 차기 전에 잘해야 되겠네 이래 보면 부담되는데.
정대희 오늘 왼발이 너무 좋다 얘.
빵 많이 드세요. 아, 예, 먹었어요. 마지막에 좀 해주네, 선수가. 동경이 이제 뇌물 준다.
형님 어떻게 담배기 복귀라고 뇌물을 주겠어.
그 상대가 니다, 니.
안 그래? 아, 안 돼!
자, 이거 그거, 이거 뭐예요? 팽수 롤케이크.
펭수?
팽수 롤케이크.
펭수 이렇게.
예. 맛있네. 아까 빵에 들어있었는데 누가 안 묻대?
오. 어디 갔어? 그 나이에 장병이 선생님, 나는 내 축구에게 끌어들여가지고 그 회원 가입해라고 하고 그 다음 주에 내를 바로 신고시키고 했던 기범이 형이 도망가고.
바꿔하자, 바꿔해.
야, 역시 옥기댕이면 살아있는 것이요. 옥기댕이면 노성이만 붙여야 돼. 그래야 게임이 되지. 다른 사람하고 게임이 안 돼.
아, 끝까지 가네. 끝까지 가.
아니 그 세월호 걔들
사람들은 그
조그냥
이거 입고 하는 거 알지 이제. 그래도 그게 문제가 아니다. 10% 뭐, 아니 그거 뭐 엄포지 뭐 300만 원 그런 때리는 뭐 그건 뭐 법도 없는데. 그게 말이 그렇지.
거기 공부를 했는데 지금 공부도 들어다니고
그게 제일 말이지. 누가 300만 원 어? 근데 그거는 그건 말이지. 그건 근거가 있기 때문에 그건 좀 말이지.